텔레비전을 몹시도 사랑하는 어느 부부가 있습니다. 그 부부는 텔레비전과 모든 프로그램들을 사랑하니 집에 있으면 텔레비전 보는 것 외에는 서로 간의 대화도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그들이 좋아하는 것은 바보 상자인 텔레비전 속에서 사람들이 하는 것을 빠지지 않고 바라다보는 것이 전부입니다. 아내는 여덟 시간을, 남편은 네 시간을 텔레비전만 시청합니다. 여러분, 지옥에는 텔레비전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바보 상자 같은 것들에 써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의미 없이 보내는 오늘 하루가 내일의 지옥불이 될 것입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하늘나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 데 드는 시간을 불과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죄인인 그 부부는 예수님께 단 오 분도 드리지 못하고 가지 말라는 지옥을 사서 가려고 합니다. 지옥불에서 영원토록 고통받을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까지 당하시고 지옥까지 다녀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무자비하게 걷어찹니다. 지옥과 사망의 열쇠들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무시하고 여러분들이 지옥을 안 믿는다고 하면 지옥이 없어집니까? 하늘이 있고 땅이 있습니다. 하늘 위에 하늘나라가 있고 여러분들 발미친 땅에 심장의 지옥이 있습니다. 하늘나라에 영원한 생명이 있고 지옥에 영원한 고통이 있습니다. 어리석음과 고집으로 지옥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모든 사람이 불로 소금 치듯함을 받을 것이며 모든 제물이 소금으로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